재훈이 폼 나온다. 재훈이 폼 나온다. 아이 새끼 이거 표정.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웃겨.
표정.
아니 씨.
진짜 심판 같다.
맞아.
부끄럽게.
진호아, 이번 대회를 위해 몇 킬로 감량했지?
전 이번 대회를 위해서 27kg를 <laughs> 감량했는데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이번 상대 어떻게 이길 생각이야?
감량을 많이 했기 때문에 몸 상태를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상대 키가 187이기 때문에 타격이 좀 힘들면 그라운드로 끌고 가서 마운트나 백 포지션을 잡아서 상대를 괴롭혀줄 생각입니다. 화이팅!
자, 진우가 보고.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재훈이 이번에 상대 선수 어떻게 이길 생각이야?
Takedown으로 그라운드에서 괴롭혀주겠습니다.
만약에 그라운드가 안 되면은 어떤 방법으로 이겨낼 생각이야?
그래도 계속 그라운드를 안 돼도 시도를 할 거고 안 된다면은 케이지를 쓰는 거예요.
자, 이번 경기 리벤지 매치인데 조심해야 할 점과 공략법 있을까?
상대가 팔이 기니까 좀 더 들어가서 치겠다.
단점 같은 게 있을까?
태클을 잘 먹히더라고요.
그럼 태클로 이번엔 이겨보겠다.
네.
현욱이 이번에 상대를 어떻게 이길 생각이야?
Takedown으로 해가지고.
Takedown으로 한번 이겨볼 생각이야? 지금 컨디션은 어때?
장내에 계신 선수분들 계체가
야, 이번에 케이지 써봤는데 방금 어떤 느낌이었어?
예. 살짝 생각한 것보다 좀 넓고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좋네요.
그러면 이번 상대를 어떻게 이길 생각이야?
주짓수 말고 살짝 타격 쪽으로.
현준이 이번에 상대 어떻게 이길 생각이야?
타격으로 가다가
방금 케이지 써봤는데 뭐 느낌이 어땠어?
조금 낫습니다.
지금 뭐하러 갑니까?
지금 계체량하러 가고 있습니다.
계체 통과했다! 93.5까지인데 91.9.
다 통과했지? 경기 취소가 됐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경기하고 싶어요.
그렇지, 나이스. 이지.
안녕하세요. 박인수 관장입니다. 오늘 부산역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케이지에서 AFC 부산 경상리그 아마추어 세미프로 대회가 열리는데 오늘 심판으로 참여를 하게 되었고요. 오늘 많은 선수들이 참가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하고 좋은 경기 펼칠 수 있도록 멋지게 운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하고 고생해 주신 선수분들 다시 한번 더 건승하시길 바라고 저희 체육관 식구들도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손 펴지면은 각도가 제대로 나오면 뒤로 말리죠. 가겠습니다. 저희 몽키킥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몽키킥이나 구두경고를 주고 있을 건데 혹시 궁금하신 점 있을까요? 저희 스냅 안 되는 거 아시죠?
보고 있다가 뭐 교착 상태가 조금 지났는데 갑자기 막 다가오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허리 엮는 동작이 있으면 좀 브레이크 시키고 일어나 감정 아시겠죠? 네. 1, 2, 원숭이에 무조건
내 팔도 약간
펴지면은 바로 해.
다리 잡히는 경우는 보통 다리 잡아서
그렇지.
많이 나오는.
그다음 일어나려고 할 때나 스윙.
게임아웃. 선승. 39경기 박현모 선수는 개최
레디! 레디! 파이트!
어이! 어이! 선우가 아까 얘기했던 거! 자, 선우가 밑에 다리 자 굴러!
아니 만들었어.
어이, 좋다. 그렇지. 어이, 좋다. 어이, 생각보다 잘한다.
게임아웃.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들어! 엉덩이!
화이팅! 쫄지 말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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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재훈아, 글러브를 잡아내. 열심히 안 했으면 아깝지도 않은 거야, 솔직히 말로. 잘한 거야. 눈물이 나는 거는 잘한 거야.
이젠 틀렸다.
자, 오른쪽으로. 그렇지! 들어갔다! 한 번 더! 자, 뒤로 끌어당겨! 빵! 인사! 빵! 진우가 목부터! 진우가 훅! 자, 목부터! 자, 목 들었다! 자, 다리 펴고 슈퍼맨! 자, 진우가 보고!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이 경기 졌는데 왜 진 것 같아, 선우가?
클린칭 싸움에서 넘어졌고.
넘어져서 좀 아쉬웠어? 다음 경기 더 잘할 수 있게 기대할게. 이번 경기 졌는데 왜 진 것 같아?
타격은 좀 한 것 같은데 takedown 방어를 못해가지고 진 것 같고 다음 경기에는 열심히 해서 이기겠습니다.
재현아, 너도 이번 경기 졌는데 어떻게 생각해 지금?
처음에 타격에서는 조금 잘했는데 너무 흥분해서 흥분에 가라앉히지 못하고 takedown이 너무 섣불리 들어가서 진 것 같습니다. 일단 긴장 안 하는 법은 알겠고 흥분에 조금 가라앉히는 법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스텝이나 가드 이런 거를 좀 더 단단히 하고 takedown도 조금 신중히, 더욱 신중히 들어가겠습니다.
리벤지전 졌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제 연습 계속했던 것을 하지 못해가지고 아쉬웠습니다.
1라운드 때 왜 그 로우 킥 맞고 넘어진 거야?
평소에 안 쓰던 매트를 하다 보니까 미끄러워가지고 넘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경기 때는 준비 더 잘해가지고 한번 다시 이겨보자. 수고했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겨서 기분이 매우 좋았고요. 그리고 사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열심히 훈련했는데 대진 안 잡힌 친구들도 있어서 아쉬웠고, 그리고 저 말고 이기지 못해서 우는 친구들을 봐서도 마음이 안타까웠는데 이번 경기뿐만이 아니고 다음 경기도 있고 내년에도 경기가 있기 때문에 내년 경기를 바라보면서 저도 내년에 더 보충된 모습으로 더 깔끔한 승리를 하도록 노력할 거고, 이번에 아쉽게 진 친구들도 다음 경기에는 꼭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솔직히 멋있었잖아. 인정?